아, 맞다. 이 인터넷 바꿨거든요. 기가 <coughs> 인터넷으로. 잘 될라나? 사실 네트워크는 별로 상관이 없. 내 옆에 한 명. 뭐야? 이 자식! 이 자식 죽여주지! 이 자식! 이 자식! 거기 서라! 이 자식! <laughs> 거기 서라! 계속 거라! 들렸다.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저 앞에도 갔는데? 그냥 간다! 아, 씨, 놀래라. 샷발 실화였나? 내가 봤을 때 이 집이거든? 뭐야? 뭐지? 어디 있었어? <laughs> 와! 개무서워. 나 진짜 놀랬다. <coughs>